어, 보통 새해가 되면 우리는 많은 계획과 목표를 세웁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어떤 계획과 어떤 목표를 세웠습니까? 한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연초에 하면 안 되는 일들을 정리해 주더라고요. 몇 가지를 보면은 뭐 시간 관리한다고 비싼 다이어리 사기 금지, 형광펜 같은 거 사는 것도 금지, 올해에는 꼭 몸 만들겠다며 헬스장 일 년치 등록하기 금지, 또 올해에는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뭐 컴활 같은 자격증 따기 금, 자격증 학원 등록하기 금지, 또 서점에서 읽지도 않을 베스트셀러를 사오거나 또 공부하지도 않을 토익책 등록 사기 금지. 여러분 벌써 몇 개는 이미 한 거 아니죠? 네, 아, 하면 잘하면 됩니다. 끝까지. 아, 그리고 여러분 기독교인들은요, 여기에 전통적으로 한 가지 목표를 더 잡았었습니다. 올해는 성경 일독 꼭 해야지. 어, 물론 다른 신년 계획들처럼 이 성경 일독 하겠다는 이 계획도요, 어느 정도 하다가 되게 실패합니다. 그 신약부터 읽으면 나름 신약은 다 읽기도 해요. 왜냐하면 신약은 한 사백삼십 페이지 정도 되잖아요. 근데 구약부터 읽으면 이 출애굽기에서 하차를 합니다. 출애굽기 딱 이십 장 가서 이 십계명이 등장하는 순간 이 율법의 거대한 산 앞에 가로막혀서 이게 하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출애굽기를 지나서 레위기까지 간 지체들도요, 갑자기 이 제사법의 이 향연 속에서 이 성경을 읽을 수 없는 책이야 하고 고개를 끄덕이는 친구들은 거기까지 가봤다는 거네요. 이렇게 하차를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지체들이 출애굽까지는 하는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그 다 이 광야에서 생을 마감하는 일들이 그 매년 이 성경 통독 때마다 벌어지는 거죠. 그래도 여러분 읽다가 중간에 포기하더라도 성경 읽기를 한 해 목표에 넣는 것 자체가 이제는 정말 감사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요, 요즘에는 아예 성경을 읽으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분위기가 교회 안에 만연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요, 혹 중간에 또 실패하고 포기할지라도 올해 성경 읽기를 다시 도전해보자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성경은 그럴 가치가 차고 넘치는 책입니다. 왜냐? 성경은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자, 시편 십구 편은 사람들마다 나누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내용을 따라서 나누면 일 절에서 육 절, 또 칠 절에서 십 절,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레터를 보면 제가 그렇게 나눠놨죠. 먼저 첫 부분 일 절에서 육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드러냅니다. 우리 일 절에서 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아멘.
자, 시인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행하신 일을 나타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날은 날에게 말씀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고 말하죠. 어, 그런데 사실 이 절은 조금 다른 번역도 가능합니다. 어, 원문을 영어에 일 대일 대응시키면 day to day 또 night to night인데요. 어, 우리 개역개정 성경은 day to day를 어, 날은 날에게라고 번역을 했어요. 물론 그런 번역도 가능한 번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day to day는요, 날이 날에게가 아니라 날마다라고도 번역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은 이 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하죠. 날이면 날마다 말씀을 쏟아붓고 밤이면 밤마다 지식을 나타냅니다. 저는 이 번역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합치면 온 하늘과 온 우주가 날마다 밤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지식을 드러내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러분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이 실제로 어떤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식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삼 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세상이 실제로 어떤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지식을 드러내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솜씨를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하나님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세상 끝까지 이르고 있다고 시인은 고백하는 겁니다. 십구 장 사, 사 절 상반절입니다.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도대체 어떻게 해요? 사 절 하반절부터 육 절까지에 드러나죠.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자, 이 말씀을 보면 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 시편은 시입니다. 시적인 표현이에요. 해가 뜨고 지는 이 해의 운행을 시적으로 지금 시인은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해가 하나님이 베푸신 장막으로 들어갔다. 그럼 이건 뭘 말하는 겁니까? 해가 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하늘에 떠 있었는데 장막 속으로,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보이지 않는 장막 속으로 해가 들어갔다가 갑자기 그 다음 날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치 신랑이 신방에서 나오듯이 해가 이렇게 반짝하고 둥근 해가 이렇게 딱 떠오르는 거죠. 어김없이 해가 졌으면 그 다음, 다음 날에 신랑이 신방에서 나오듯 해가 어김없이 세상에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다. 이건 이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까지를 매일 달려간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 달리기를 좋아하는 장사 같아서 이 동쪽부터 서쪽 얼마나 멉니까? 그런데 그 먼 거리를 해가 하루도 거르지 않고 열심히 힘차게 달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열기로 어떻게 합니까? 온 세상을 따뜻하게 데워준다. 지금 이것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대체 하나님의 말씀과 무슨 상관인가? 시인은 지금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교하게 운행되고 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로 정교하게 운행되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을 충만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의 증언처럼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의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 그 말씀은요, 창조 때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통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록 언어는 들리지 않을지라도, 말 자체는 들리지 않을지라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지식에 의해서 세상이 아주 정교하게 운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 정교한 질서와 운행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하나님의 지식이 얼마나 위대한지 말하고 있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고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세상은 어떤 언어를 통해서 그 자체의 정교한 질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언어가 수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과학이 수학으로 가능하다는 사실 자체가 세상에는 아주 아주 정교한 질서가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과학은요, 사실 질서를 만들어내는 학문이 아니라 수학이라고 하는 언어를 통해 세상이 하고 있는 말들을, 또 세상이 나타내고 있는 매우 정교한 질서를 연구하고 발견해 나가는 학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아무런 언어 없이도 그 존재 자체로 가장 위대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진리로 충만하신 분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다. 시인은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놀랍게도 그 위대한 분의 말씀, 온 우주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책으로 기록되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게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시인은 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이 질서라는 말씀과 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기록된 성경이 다 한 분에서 나온 한 본질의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해와 달과 모든 천체를 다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 또 계절을 따라 먹이시고 또 피조물들을 입히시는 가장 위대한 분의 지식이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어졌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지혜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은 본질적으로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위대한 창조주와 통치자의 말씀이 우리에게 읽히고 또 우리 안에 심길 때 다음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하는 거예요. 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지혜 또 위대한 지식이 기록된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읽혀지면 그 기록된 말씀이 우리 영혼을 소성시킨다는 거죠. 우둔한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또 진리로 우리를 기쁘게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순결함으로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준다는 거죠. 우리 영혼이 소성되는 길이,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가장 온전하게 사는 길이, 또 가장 기쁘고 가장 순결하고 가장 지혜롭게 사는 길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고백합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우리가 이 비밀을 안다면, 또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많은 순금보다도 더 사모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떤 유명 인사가 쓴 책이나 또 자기계발서도요, 높이고 칭송하고 귀중하게 읽습니다. 열심히 배우려고 해요. 물론 인생의 지혜가 들어있는 만큼 이 땅의 책도 또 이 땅의 자기계발서도 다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유용해요. 읽고 적용해서 손해볼 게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간의 지혜를 담은 책과 자기계발서도 그렇게 귀중하게 여긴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담은 성경은 더더욱 존귀하게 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욱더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또 꼼꼼히 자세히 배우려는 마음으로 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 나름대로요, 이 땅의 지혜와 인사이트를 담고 있는 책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단순한 인사이트와 지혜 정도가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합니다. 죽은 영혼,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감겨있던 우리 눈을 밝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합니다. 그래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이런 일을 도대체 누가 할 수 있는가? 이런 일들을 과연 이 땅에 어떤 책이 해낼 수 있는가? 오직 성경만 할 수 있다. 성경만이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 손에 들려있는 이 성경은요, 세상의 많은 순금보다도 더 귀한 거예요. 단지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손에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모든 순금을 다 모은 것보다도 훨씬 더 존귀한 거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소성시키는 하늘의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말씀의 생명을 맛보는 자는 시인처럼 똑같이 고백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이 말씀의 맛을 또 맛보고 또 누리는 우리 청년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말합니다. 물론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셀 수 없이 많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시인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유익을 강조하는데요. 우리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아멘. 자, 여기서 이것이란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시인은 주의 종이 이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다고 말하죠. 사실 지난주 설교, 율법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딱 한 구절로 요약한다면 시편 십구 편 십일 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는다. 죄를 깨닫게 하는 유익과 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하는 유익이죠. 그리고 지킴으로 상이 크다. 지켜 행할 때 사람을 가장 자유롭게 하고 온전하게 하고 또 행복하게 하는 유익이 이 말씀 안에 들은 거죠. 자, 십이 절에서 시인은요, 우리가 자기 죄를 깨닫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를 경고해요. 경고해서 지적하고 또 우리 죄를 드러냅니다. 하지만 말씀이 우리 죄와 허물을 지적하고 드러내는 것은 결코 불편해하거나 기분 나빠할 일이 아닙니다. 도리어 감사와 은혜로 여길 일이죠. 시인의 고백처럼 세상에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는 말이 있죠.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세상에는요, 자기 허물은 잘 모르고 남의 허물만 지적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언제까지나 남 탓만 해요. 나에게 문제가 있으리라는 생각을 거의 한 번도 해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발전이 없고 변화도 없죠. 늘 남들에 대한 불만과 상황에 대한 불편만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정말 숨겨져 있던 허물, 나도 몰랐던 내 허물을 깨닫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거죠. 단순히 사람이 보기에 괜찮은 수준을 넘어서 그 말씀의 경고를 받다 보면은 어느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옳은 수준까지 우리를 거룩하게 인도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허물을 깨닫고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복이 있는 거죠. 자, 이어서 십삼 절은 날마다 죄를 분별하며 의의 길로 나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말씀의 지도를 받을 때 우리는 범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마치 수많은 지뢰밭 속에서도요, 지뢰가 없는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분별해서 나아가는 것과 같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를 회개하고 의의 길로 나아가는 자는요, 반드시 십사 절의 결과를 누리게 되는 거죠. 우리 십사 절 마지막 말씀인데요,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말씀을 통해 자기 허물을 깨닫고 날마다 의의 길을 지도받던 시인은 어느새 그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과 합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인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하다고 인정해 주신 다윗이죠. 말씀을 통해서 따라갔더니, 말씀을 통해 경고를 받았더니 어느새 이 시인이 하는 말, 또 품고 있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도 쏙 들게 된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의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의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의 지도를 따라서 날마다 우리 죄를 회개하고 또 허물에서 하나하나 벗어나기 시작한다면, 한 걸음 한 걸음 의의 길로 나아간다면 어느새 우리의 말과 행동과 생각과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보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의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내 마음에 또 쏙 드는구나. 네가 품고 있는 그 마음의 중심, 그 생각의 중심이 내 마음과도 합하구나. 그럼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삶을 보면서 너와 나는 마음이 통하는구나 라고 인정해 주신다면 그것이 얼마나 사람에게 큰 영광이고 은혜겠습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유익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자라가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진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신실한 친구를 찾고 계십니다. 그러다가 그분의 마음을 알고 이해하고 합한 사람 한 명을 발견한다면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나의 친구다 말씀하시는 거죠. 말씀 맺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정말 사랑합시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뭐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다 이 말씀만 암송하지 말고 진짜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올 한 해 우리의 계획, 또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목표가 되게 합시다. 세상의 성공보다도 부와 명예보다도 사람의 인정과 안락함보다도 많은 순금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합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인생 되게 합니다. 그러니 순금보다도 더 귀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책장에서 꺼내서 읽읍시다. 사랑하고 사모하며 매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중심으로 자라갑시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사랑하는 열정이 우리 청년부 안에 불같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